에, 요량으로 교섭을 앞두고 있었기 때문에 항소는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확인해 보니까, 그리고 뭐 다 나오긴 합니다만은 삼 개월 전에 현장 소장 부인을 또 입사시켜가지고 업무를 시켰고, 그 자리에 우리 조합원들을 또 파견 보내고, 이러면서 현장에서는 더 이상 그 참을 수 없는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이 말을 하는 이유는 지금 근처에서 헤매고 계신 분들이 계시니까 <laughs> 오시면 시작하려고 지금 계속 말을 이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기가 막혔던 것은 사실은 현장 반장님이 사측노조 위원장을 하고 계셨어요. 근데 이제 이 반장님이 결정적으로 마음을 먹게 됐던 게, 단체교섭 공문도 현장 소장이 만들어갖고 보내라고 그러고, 단체 교섭 요구안도 즉 인력도 줄이고 수당도 없애버리는 요구안을 조합원 총회에서 발표하라고 한 거예요. 어, 그리고 어, 말미에는 그 우리 조합원이 세 분 남아 계시거든요. 근데 이 세 분을 어떻게 정리해고 할 건지, 자를 건지, 또 공유하자까지 간 거죠. 근데 이제 반장님이 보셨을 땐 그 세 분이 가장 일을 잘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무슨 뭐 조합원 비조합을 떠나가지고 이건 아니다 해서 이제 그 마음을 그 저희 우리 육 일이 총협동 결의하는 날 이제 연락이 왔고, 다음 날부터 출근 안, 안 된다고 바로 집단행동 한다고 해서, 아니 그러시면 불법이니까 아니 되옵니다 해가지고 <laughs> 탈퇴하고 저희 이제 조합 가입을 다 하셨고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교섭 요청 공문을 보내서 대응도 하겠지만, 이 어용노조를 만들고 어, 우리 조합원들을 거의 무슨 어, 수단시했었던 그 행위에 대해서 그 잠이 안 오신가 봐요. 그리고 본인 때문에 결국 이렇게까지 돼버린 것에 대해서 너무 죄스럽기도 하고, 그래서 작년에 투쟁하셨던 분들한테 사과도 하시고 이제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반드시 또 관련자, 책임자들은 어, 형사처벌 바란다라고 하는 그런 의지가 담기셔가지고 직접 본인이 이제 고소에 동의하셨고, 오늘은 이제 저희가 접수합니다만은 그 수사에도 적극 협조하겠다. 어, 좀 그렇게 그 한 상황이어서 오늘 고소장을 접수하는 게 이왕이면 기자회견을 하면서 좀 상황을 알리면서 하려고, 어, 전대 가운데 오시면 되겠습니다. 지부장님. 네. 어, 기자회견을 같이 좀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월요일이기도 하고 해서 기자분들 연락을 진짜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못 오시긴 한데 저희가 기자회견하고 관련 <clears throat> 서류랑 같이 보내드리면 그, 그 보도는 다 해주시기로 했으니까요. 네, 그럼 어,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 갑작스러운 기자회견이긴 합니다만은 올해 교섭을 앞두고 있는 마당에 이천이십사 년 광주에서 버젓이 어용노조를 설립하고 그것도 최저임금 사업장에서 인력을 줄이고 노동강도를 높이는 방식으로 착취하는 용역업체가 있다는 게 참 한탄스럽습니다. 그래서 규탄 기자회견과 함께 어, 기자회견이 끝난 것과 동시에 바로 고소장을 접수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자회견 여러 말씀 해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우리 민주노총 광주본부의 이종 본부장님 모시고 여러 말씀 듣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지난해 우리는 기독병원의 비정규직 청소 용역 우리 노동자들의 총파업 투쟁을 민주노총과 지역 모든 시민사회가 함께 연대하면서 싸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조은환경은 기독병원 청소 용역을 시작했습니다. 삼십이 명이 병원 청소를 미화를 담당하는 삼십이 명의 인력을 이십육 명으로 줄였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아는 지인 찬스를 통해서 최저가 낙찰을 가지고 입찰에 참여하고 계약을 하고 나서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우리 노동자들의 임금 착취 방식으로 노동 강도는 그대로 두고 하루 여덟 시간을, 시간을 일곱 시간 근무로 줄이면서 인건비 이십삼만 원을 착취하는 파렴치한 기업 운영을 이어갔습니다. 그래서 우리 노동자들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어서 파업이라는 결단을 하고 총파업을 오십 일 넘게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구월 이십일 노사가 합의해서 노사 상호 신뢰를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현장에 더 이상 이러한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겠다고 노사 합의 약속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며칠이 지나지 않아서 그 합의사항을 뒤엎은 이 악덕기업, 좋은 기업은, 좋은 환경은 반드시 우리 사회적으로 매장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윤석열 정권은 정권 이 년이 지나서 노동 현장에 노사법치주의가 확립이 돼서 신뢰가 높아졌다고 자화자찬을 했습니다. 윤석열이 말하는 노사 법치주의는 기업들의 기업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고 노동자들에게는 한없이 탄압하는 그런 것이 노사법치주의라고 밖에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진정 노사법치주의를 확립한다면 광주전남 지방고용노동청은 신속하게 오늘 고소장을 접수하면은 현장 조사를 통해서 이 악덕 기업 좋은 환경의 대표자를 구속 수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민주노총은 이러한 악덕 기업이 노동자들의 인건비를 착취하고 인권을 유린하는 이 현장에서 발을 붙이지 못하도록 함께 싸우고 투쟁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한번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구호는 어용노조 설립, 조은환경 대표이사 구속 수사하라 끝에만 같이 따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용노조 설립, 조은환경 대표이사 구속 수사하라. 광주의 어용노조 웬 말이냐, 조은환경 대표이사 구속 수사하라. 예, 저희의 이런 요구를 담아서 어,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기자회견문은 원래는 광주기독병원 지부장님 하셨는데 오늘 신규 간부 교육이 있어가지고 못 오셨고요. 오늘 또 같은 세번분회가 있는 곳입니다. 우리 조선대병원 지부의 정세령 지부장님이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용노조 설립, 노동조합 지배 개입, 조은환경 대표이사 구속 수사하라. 조은환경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 광주기독병원으로부터 청소 미화 업무를 위탁받은 용역업체다. 조은환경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일 전국 보건의료산업노동조합과 이천이십삼 년 단체협약서 조인식을 진행하였다. 그렇지만 주 조은환경은 단체협약서 잉크가 마르기도 전에 단체협약 효력정지 가처분을 신, 가처분 신청을 내고 한쪽에는 어용노조를 설립하여 노동조합을 무력화시키려고 했다. 주식회사 조은환경은 자신들의 직원이 대리하여 서명하고 조인한 단체협약이 무효라고 소송을 제기하였다가 지난 사월 이일 기각되었다. 조은환경의 작태는 참으로 부끄럽고 한심한 것이었다. 주 조은환경은 현장 소장을 앞세워 이천이십사 년 이월 어용노조를 설립하고 어용노조 위원장을 남구청으로 데려가 설립 신고까지 진행했다. 그리고 유월에는 현장 소장이 교섭 요청 공문을 작성하여 어용노조 위원장에게 주면서 교섭에 나설 것을 종용하였다. 심지어 이천이십사 년 임금 및 단체 교섭 요구안을 사측이 직접 작성하여 어용노조 위원장에게 조합원 총회에서 통과시키라고 강요까지 하였다. 그렇지만 어용노조 위원장은 사측의 강요를 뿌리치고 보건의료노조에 찾아와 양심선언을 하였다. 광주기독병원 청소미화 업무는 원래 삼십삼 명이 하고 있었다. 그렇지만 광주기독병원과 용역업체는 일방적으로 스물여덟 명으로 줄여버렸다. 작년부터 조은환경이 위탁을 맡으면서 주말 근무도 한 명씩 줄여서 노동 강도는 높이고 특근비를 줄이는 방식으로 사측의 이익을 취하고 있다. 심지어 삼 개월 전에는 현장, 현장 소장의 부인을 입사시키고 부인의 업무를 지원하기 위해서 파견 근무까지 시키고 있다고 한다.
이천이십사 년 광주에서 최저임금을 받는 노동자들의 인원을 줄이고 노동 강도를 높여 착취하는 업체가 있다는 것이 수치스럽다. 또한 어용노조를 만들고 노동조합에 대한 지배 개입을 서슴지 않는 파렴치한 조은환경 대표이사를 구속수사하고 일벌백계해야 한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칠일 전국 보건의료산업노동조합 광주 전남지역본부.
네, 그 구호 하나 더 외치고 고소장 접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시 외치겠습니다. 광주의 어용노조 설립 웬 말이냐? 조은환경 대표이사 구속 수사하라. 그 고소장 접수는 저하고 세 번번에 있는 지부랑 같이 가겠습니다.